안에는
야, 이거 디자인은 또 어디서 하셨어?
보통은 뻥튀기 기계를 사용하려면 에이씨 전기만 있어도 되지만 혹시 또 야외에서 써야 할 때 그때는 꼭 발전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고 방치해서 놔두면 이렇게 배터리가 모두 방전돼 버려서 시동이 불가능할 때도 있죠. 이럴 때 배터리를 교체하는 작업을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로켓 에스티엑스 나인 비에스입니다. 속 안에도 청소를 확실하게 한번 해주고요. 아, 이번에는 새로운 어, 배터리를 주문해서 다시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 이 안에는 그 충진액이 있는데요. 어, 이것은 좀 황산이라서 옷에 닿거나 살갗에 묻어도, 어, 좀 유독성인 성격이 좀 있습니다. 아, 좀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하는 <laughs> 충전액입니다. 네, 그대로, 어, 이 자체로 다 충진되어져 있고 거꾸로 놓고 완전히 딱 꼽아 놓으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다 예, 하나하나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네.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대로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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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네, 황산. <laughs> 네, 독극물입니다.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건 또 완벽하게 채워줘야 하는, 어, 순간입니다. 어, 어, 완전히 거꾸로 들어도 괜찮을 정도로 완전히 둥글게. 자, 네. 네, 어, 그래도 이렇게 괜찮죠? 충분히 아마 그 용량을 어, 역할을 해줄 겁니다. 네, 요 십 밀리미터짜리예요. 스패너가 들어가지를 않고 요 공구가 있어야 되는데 원래 발전기 살 때 새 거로 사게 되면 나오는 게 있고요. 공구점에 가면 십 밀리미터짜리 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 가지 않습니다만 그대로 어, 끼워 넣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충격을 주면 아마 들어가게 될 거예요. 다.
Oh Sunday, oh, oh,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후, 이번에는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어, 비교적 깨끗하네요. 이번에는 어, 공기청정기, 예, 에어 클리너 상태를 한번 확인해서 완전히 청소를 해주고요. 어, 그리고 한번 이제 음, 치워보니까 소리가 완전히 좀 적어졌네요. 자, 이 정도면 good! <laughs>